튤 스커트에 레이스 소재를 layered를 하여 풍성함을 강조한 드레스인데요. 어깨에서 이어지는 레이스는 마치 케이프를 입은 듯한 임팩트를 주어 상체가 고급스럽고 품위 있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입니다. 굉장히 웅장하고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움까지 겸비해 결혼식장에서 확실하게 신부의 존재감을 어필할 수 있는 드레스죠. 화려한 스와로브스키 디테일로 키가 작고 어깨가 좁으며 마른 체형의 신부를 아름답게 연출해 줄 수 있어서 우리 동양인에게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뒷모습은 마치 스와로브스키로 그림을 수놓은 듯한 디테일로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모습이네요. 와우! 마치 바비 인형이 걸어 나온 듯한데요. 튤과 레이스를 mix match하여 가볍고 풍성한 스커트의 오프숄더와 퍼프 소매의 연출이 잘 어우러진 드레스입니다. 투피스 형식으로 horsehair를 사용한 입체적인 홀이 고급스러우면서도 차별화된 특별함으로 신부를 어필하기에 좋은 디자인입니다. 예로부터 높은 티아라는 남편의 출세와 부의 상징이라고 하죠. 럭셔리가 드레스로 태어난다면 이런 느낌일까요? 하트넥선의 긴 목을 커버하기 위한 low 네크라인에 비즈 장식을 하고 어깨가 넓어 보이도록 했는데요. 패드를 넣어 굽은 어깨를 커버 가능케 하여 아름답게 완성을 했습니다. 레이스와 비즈로 화려하게 한 타이트 소매 연출로 고퀄리티의 임팩트 있는 완성도가 돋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웅장한 드레스는 홀이 넓고 층고가 높은 호텔이나 결혼식장에 잘 어울리는 웅장한 드레스입니다. 세련된 헤어 장식과 뒷모습의 스타일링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드레스입니다. 우리나라 신부들의 체형에 실패가 없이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죠. 이렇게 화려한 디테일이 많은 드레스는 체형을 보완하는 최고의 드레스라 할 수 있습니다.
깊게 파인 U 네크라인과 시스루하게 한 겹의 튤로 제작한 비숍 소매의 레이스를 가볍게 수놓았는데요. 소매 안쪽을 오픈한 디자인이 포인트인 드레스입니다. 팔이 갸날프게 보이면서도 섹시한 분위기까지 동시에 연출이 가능한 작품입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스타일에 자신 있는 신부들이 선택할 수 있는 실루엣이죠. 가벼운 실크와 플라워 모티브의 디자인인데요. 시크하고 dressy한 이미지를 어필한 드레스에 뒷모습을 과감하게 노출시켜 섹시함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상체 디자인은 서양인의 체형에 잘 어울리죠. 패드를 이용하여 어깨를 넓게 표현하고 소매 끝 부분에 깃털과 레이스로 포인트를 주어 세련미와 시크함을 동시에 강조한 디자인으로 가볍게 소규모로 하는 작은 웨딩에 잘 어울리는 드레스입니다. 웅장하고 화려한 공주님의 등장입니다. 오프숄더 네크라인의 플레어 소매 연출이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죠. 키가 작고 마르고 어깨가 좁으며 허리가 긴 체형을 잘 커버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특히 어깨가 빈약하면 얼굴이 커 보이기 때문에 좁은 어깨의 체형은 꼭 오픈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 역시 줄리아 콘토그루니의 휘날의 작품답네요. 실버톤의 강한 비즈 장식으로 확실하게 임팩트를 주었는데요. 이러한 디자인은 웬만한 체형은 다 커버가 되는 만능 디자인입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높은 티아라의 완벽한 스타일링과 뒷모습의 포인트까지 차별화된 화려함의 극치라 할 수 있겠네요. 동화 속 로맨스 스토리 잘 감상하셨나요? 줄리아 콘토그루니 컬렉션은 공주의 천상의 아름다움은 물론 현대 신부의 화려함과 세련미를 결합해 시대를 초월한 우아함과 품격이 돋보이는 작품이 특징입니다.
장인정신이 빚어낸 세심한 디테일, 정교하고 매혹적인 라인이 럭셔리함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체형을 커버하기에 적합한 어깨와 소매, 디테일에 신경을 쓰면서도 풍성한 라인의 스커트에 빈틈없이 들어찬 화려한 디테일도 빼놓지 않았는데요. 인생 최고의 날, 나를 최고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선물 같은 웨딩드레스. 지금까지 로맨틱한 동화와 현대적인 화려함이 돋보이는 줄리아 콘토그루니였습니다. 잠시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겠습니다.